남은 자를 향한 하나님의 신실하신 약속, 로마서 9장 1절에서 33절. 로마서 8장의 그 찬란한 승리의 찬가가 끝나자마자 9장은 사도 바울의 깊은 탄식과 애통으로 시작됩니다. 바울은 자신의 동족 이스라엘을 생각하며 내 형제, 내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라고 고백합니다. 이는 마치 과거 이스라엘이 애굽을 나와 금송아지를 숭배했을 때 자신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달라며 중보했던 모세의 마음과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과 그 뒤에 숨겨진 말할 수 없는 사랑의 깊이를 깨닫는 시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바울은 이스라엘이 받은 엄청난 특권들, 양자됨, 영광, 언약들, 율법, 예배의 약속들을 나열하면서도 왜 그들이 정작 메시아인 예수를 거부했는지에 대한 난제를 다룹니다. 그리고 명쾌한 결론을 내립니다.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리라. 즉 육신의 자녀가 아니라 약속의 자녀가 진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삭과 이스마엘 중 이삭을, 야곱과 에서 중 야곱을 선택하셨습니다. 이는 그들의 행위가 아니라 오직 부르시는 이의 뜻에 달린 것입니다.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따질 수 있을까? 한 명장이 물레 앞에 앉아 진흙 한 덩이를 빚고 있습니다. 그는 한 덩이로는 귀하게 쓸 꽃병을 만들고 남은 한 덩이로는 평범한 그릇을 만듭니다. 이때 진흙이 갑자기 입을 열어 왜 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라고 항의한다면 어떨까요? 바울은 말합니다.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주권적인 토기장이이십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나 선택의 차이가 있을지라도 창조주의 손길 안에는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선하신 목적이 있음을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불공평한 것이 아니라 긍휼의 신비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우리의 다름질이나 노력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긍휼하심 때문입니다. 바울은 또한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이스라엘 중에서는 오직 남은 자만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예언을 인용하며 구원이 혈통의 경계를 넘어온 열방으로 향하고 있음을 선포합니다. 결국 유대인들이 넘어진 이유는 믿음이 아닌 행위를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걸림돌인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딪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거치는 돌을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으리라고 약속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약속의 자녀로 서 있습니까? 아니면 나의 행위와 공로를 내세우고 있습니까? 토기장이 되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여러분의 인생을 온전히 맡기십시오.
때로는 그분이 우리를 깎으시고 다르게 빚으실지라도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주권은 언제나 옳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약속의 자녀로 불러주신 그 절대적인 은혜에 감사하며 바울처럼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뜨거운 애통함을 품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이 품었던 그 절절한 사랑과 애통함이 우리 안에도 있게 하옵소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나의 노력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긍휼이었음을 다시금 고백합니다. 인생의 토기장이 되시는 주님의 손길이 때로 아프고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가장 선한 그릇으로 빚으실 주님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행위의 의를 버리고 오직 믿음의 의를 붙잡아 주님이 주시는 참된 평안과 약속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